할렐루야. 오늘 추수감사주일을 맞이하면서 온 교회가 그리스도 예수님의 구원하심과 풍성한 소출 허락하심을 송축하고 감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주님은요, 주님의 백성들이 늘 감사하면서 살기를 바라십니다. 감사하며 살면은 행복하고 감사하면 100세까지 건강하도록 우리를 창조하셨기 때문입니다. 뇌과학자들이요, 연구해보니까 감사함을 느끼는 사람에게는 행복 호르몬이 분비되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감사함을 느낄 때, 또 화를 내고 원망할 때 우리 뇌가 활성화되는 영역이 다르다는 것입니다. 화를 내게 되면은요, 교감신경계가 작동을 해서 스트레스 호르몬이 분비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혈압과 혈당이 상승하고 근육이 경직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순간적으로 화를 확 낼 때 뒷목을 잡으면서 아이고 하는 이유가요, 혈압이 오르기 때문인데요. 화를 통해서 우리 건강이 상하게 되는 거예요. 반면에 감사함을 느끼고 감사를 표현하면 우리 뇌 측두엽이 활성화되는데요. 기분을 좋게 만드는 쾌락 중추가 작용을 한답니다. 이때 호르몬이 나오는데 행복 호르몬이 나와요. 우리가 알고 있는 도파민 들어보셨죠? 세로토닌 그리고 엔돌핀이 나와서 우리 몸의 심장박동과 혈압이 안정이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근육이 이완되고요. 피가 원활하게 돌아서 기분 좋은 감정을 느끼고 건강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자녀들의 행복과 건강을 위해서 감사하며 살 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내가 감사하면서 산다고 해서요, 표현을 하자면 우리 주님에게 득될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우리들에게 득이 되기 때문에 감사하며 살라는 것입니다. 감사하는 삶이 더 오래 살고 더 건강하게 살고 감사하는 삶이 더 행복하도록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셨습니다. 그러니 우리가 삶에서 감사가 풍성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감사하는 삶이 능력이 있고요. 얼마나 이것이 복된 삶인지는 비신자들도 이 감사의 능력을 아는 거예요.
그래서 일반 사람들도 감사하면서 살려고 애를 쓰는데요. 감사 일기를 쓰기도 하고요. 여러분, 오감사 이런 거 들어보셨습니까? 오감사, 이거는 감탄사이기도 하지만 하루에 5가지를 내가 감사를 해보겠다 하면서 그것을 기록하기도 하고요. 또 주변 사람들을 향해서 감사를 표현하면서 어떻게든지 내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하려고 하는 것은 감사가 주는 유익을 알기 때문입니다. 어떻게든지 감사하면서 살아보려고 하는 것이죠. 우리 그리스도인들은요, 주님의 말씀을 따라서 감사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감사의 동기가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5장 16절을 보니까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뭐를 하라 하십니까? 감사하는 것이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라고 합니다. 그러니 우리 수성교회는요, 하나님의 말씀하심을 따라서 그 말씀하심에 순종하기 때문에 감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스도의 구원하심과 인도하심과 보호하심을 감사하고, 자녀는 부모에게 감사하고 부모는 자녀에게 감사하고 교우들이 서로 만나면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하고 이웃에게, 친구에게, 가족에게 내 섭섭한 것을 서로 먼저 말하기보다 감사를 표현하고 감사로 찬양하는 우리 수성교회 되기를 축복합니다. 감사가 가득한 교회가 좋은 교회입니다. 감사가 풍성한 교회가 은혜로운 교회고요. 감사를 표현할 줄 아는 교회가 복된 교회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수성교회를 주목하시고 좋은 교회, 아름다운 교회, 복된 교회로 삼으시고자 할 때 무엇보다 우리 수성교회는 감사 잘하기로 소문난 교회 되기를 축복합니다. 자, 오늘은 추수감사 주일인데요. 하나님께서는요, 저와 여러분이 무엇을 감사하기를 바라십니까? 먼저 우리는 있죠. 무엇을 감사해야 되냐면 천국에 가게 된 것을 감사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자, 옆 사람하고 한번 인사하시죠. 자는 사람들 일어나시고. 자, 천국 시민 되신 것을 축하합니다 하겠습니다. 천국 시민 되신 것을 축하합니다. 천국을 상속받게 된 것을 축하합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아파트를 분양받게 되면, 아파트 분양권이 당첨되면, 예전에는요, 지금은 덜하죠. 로또에 당첨된 거라 했어요. 뛸 듯이 기뻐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우리 그리스도인은 아파트 분양권하고는 비교할 수 없는 아름다운 천국을 예수님을 통해서 분양받게 되었으니까 감사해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3절에서도 말씀합니다. 그가 내 모든 죄악을 사하시며 내 모든 병을 고치신다.
아멘. 여러분, 우리가 다 영적인 존재잖아요. 사람에게는 육신만 있는 것이 아니라 영혼도 존재합니다. 제가 지난주에 이우원 목사님이라고 하는 분의 간증을 들었는데요. 이분이 유체 이탈을 경험했다는 것입니다. 육신이 자리에서 누워 있는데 영혼이요, 육신을 빠져나가려는 것을 경험했다는 것입니다. 이분이 본능적으로 영혼이 육신에서 빠져나가는데 뭐 이제 막 다 들려 올라가고 다리 부분만 남았을 때에, 아, 영혼이 육신을 완전히 빠져나오면 내가 죽는 거구나 싶은 생각이 본능적으로 들어가지고 영혼이 육신을 빠져나오려고 할 때 자기도 모르게 주여 하면서 기도를 드렸더니 영혼이 다시 육신으로 쑥 들어가면서 벌떡 일어나는 경험을 했다는 것입니다. 이 신비한 경험을 통해서 이 목사님도 알게 된 것이 우리가 육신만 있는 것이 아니라 영혼도 있는 것이구나 하는 것을 다시 한번 경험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10장 28절에서도 그것을 말씀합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실 수 있는 이를 두려워하라. 아멘. 여기 말씀을 보니까 사람에게는 몸이 있고 육신이 있고 또 무엇이 존재합니까? 영혼이 있습니다. 진짜로 우리가 관심하고 두려워해야 될 것은 영혼을 좌지우지 하실 수 있는 분을 두려워하라 말씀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사람의 영혼을 좌지우지 하시는 분이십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죄를 사하실 수가 있고 우리를 천국으로 안내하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예수님을 믿기 이전에 우리는 어떠한 상태였다고 합니까? 진노의 자녀였다 라고 말씀합니다. 에베소서 2장 3절 읽겠습니다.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서 우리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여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이었더니. 아멘. 진노의 자녀라는 말은 하나님의 분노를 불러 일으켰다는 뜻입니다. 육신을 따라 살다가 보니까 죄를 짓게 되고 죄를 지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분노를 불러왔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예수 믿기 이전에 저와 여러분은 천국을 소유하지 못할 뿐만 아니라 심판을 받고 죽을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그런 진노의 자녀들에게 새 기회를 주시고 생명을 주시는 분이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주님이 받으신 십자가 형벌은 내가 받아야 되는 것이었어요. 하나님의 진노를 통해서 내가 받아야 할 그 십자가 형벌을 예수님께서 대신 받으셨기 때문에 우리는 죄에서 자유함을 얻게 되었고 천국을 분양받게 되었습니다. 그것이 오늘 본문 3절에서는 내 모든 죄악을 사하시고 내 모든 병을 고치신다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올해 추수감사절기에 감사해야 될 내용입니다. 지옥의 형벌을 받아야 될 진노의 자녀들이 예수님의 십자가 대속 사역 때문에 천국을 누리게 되고 천국을 상속받게 된 것을 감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예수님의 소원은요, 많은 사람들이 회개하고 천국 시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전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행복, 송년, 송년 행복 음악회를 준비하는 것도 이게 다 전도의 일환입니다. 우리가 왜 교회에서 안 하고 왜 전도 축제를 공연장에서 하냐고 질문할 수도 있는데, 우리가요, 그들에게 조금이라도 한 발자국 다가가려고 하는 작은 어떤 몸부림인 것입니다. 예배당이라고 하는 높은 문턱이 아니라 문턱을 낮추어서 우리가 지역 사회를 향해서 한 발자국 다가가고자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얼마든지 복음을 원색적으로 전해도 됩니다. 믿으면 천국, 반대는 지옥, 이러면서 원색적으로 복음을 전하고 이것을 담대하게 전했다 하면서 만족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첫 번째 새생명 전도축제를 음악회라고 하는 컨텐츠를 찾은 것은요, 우리 신앙 공동체의 따스함들을 먼저 전해주고 싶기 때문입니다. 올해를 시작으로 해서 우리 수성교회가 앞으로 매년 전도 축제와 같은 일들을 통해서 한 영혼 한 생명을 구원하고자 할 때는 우리가 같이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무엇을 위해서 기도해야 되겠습니까? 주님이 찾으시고자 했던 그 한 영혼이 주님 앞으로 회복되어지고 회개해서 주님 앞에 돌아올 수 있게 해주세요. 이런 마음으로 우리가 기도하면서 준비하게 되면 우리 주님께서 우리 공동체 가운데 기적을 일으켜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한 영혼을 교회로 초청하는 것은 예수님의 소원을 만족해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소원은 죄인들이 회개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할 수 있는 한 힘을 다해서 한 영혼 한 생명을 우리가 관심을 가지고 그들을 마음에 품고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28장 19절에 보니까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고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그 모든 것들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말씀하십니다. 주님의 명령하심은요, 제자를 삼고 세례를 베풀고 가르쳐 지키게 하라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따라서 우리 수성교회가 복음의 씨앗을 뿌리고 기쁨으로 그 영혼의 씨앗을, 그 영혼의 단들을 거둘 때를 사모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번 송년 행복 음악회에도 영혼의 결실들을 우리 주님께서 주님의 방법으로 허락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추수감사절기에 천국 가게 된 것을 감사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천국 시민이 된 것을 우리가 무엇으로 어떻게 주님께 감사할 수가 있겠습니까? 우리를 죄를 용서하시고 나를 천국 백성 삼아 주신 것을 무엇으로 어떻게 감사할 수가 있겠습니까? 자, 여러분 잘 들으셔야 돼요. 오늘 추수감사주일에 주님께서 베푸신 은혜가 감사해서 여러분들 이 제단에다가 한 해의 소출을 장식을 했죠. 추수한 열매로 여러분 감사를 표현했다면 참 잘한 것입니다. 또 여러분들 추수 감사 예물을 하나님께 드렸죠. 천국 시민 허락해 주신 것을 이렇게 물질로 표현한 것도 참 감사한 일이에요. 잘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 공동체를 향해서 주님이 말씀하시는, 예수님이 원하시는 감사의 방법이 있습니다. 그것은요, 용서입니다. 용서. 여러분 정말로 주님의 은혜가 감사하다면 여러분 용서하시고 화해하시기를 바랍니다. 한번 따라해 보시겠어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당신을 용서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왜 우리가 이웃이나 원수까지도 용서하기를 바라십니까? 예수님이 나를 용서하셨기 때문입니다. 내가 하나님으로부터 큰 은혜를 받았다면 나 역시도 이웃에게 용서의 은혜를 베풀 수가 있는 것입니다. 나는 원래 주님 앞에서 내가 주님의 이름을 부를 수 있는 자격조차도 없는 자격 미달인 사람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예수님께 나아갈 때는요, 언제든지 내가 주님의 이름을 부르면 주님께서 한달음에 달려와 주시고, 내가 표정만 조금 좋지 않아도, 내 표정만 조금 굳어져 있어도 우리 주님께서는, 성령께서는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나를 위해서 간구하고 계십니다. 우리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는 이와 같은 관계가 회복될 수 있었던 배경에는요, 우리 주님께서 나를 용서하셨기 때문입니다. 나를 용서하셨기 때문에 주님과 나와의 관계가 이와 같이 가깝고도 은혜로운 관계로 회복될 수가 있었어요. 이 추수감사주일에 내가 용서받은 죄인이었다는 것을 인정하신다면은요, 내 기분을 상하게 만들고 나에게 상처 준 사람을 향해서 여러분 용서하시고 먼저 다가가시기를 바랍니다. 나에게 무례했던 사람에게 먼저 화해를 요청하시는 예수님의 마음이 회복되는 추수감사주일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예수님은요, 우리 수성교회가 천국 같은 기쁨으로 충만한 공동체로 삼아 주시는 줄 믿습니다. 그럴 때는요, 우리 안에 하나님의 마음을, 예수님의 마음을 회복시켜 주셔서 원수까지도 사랑할 수 있는 마음을 주시는 것입니다. 지나간 과거와 상처를 털어버릴 수 있는 용기도 주시는 거예요. 그 상처 준 대상자를 향해서, 내 기분을 상하게 만들었던 그 이웃을 향해서 축복하며 기도할 수 있는 은혜를 우리 가운데 베푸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러한 예수님의 마음으로 풍성하고 충만한 추수감사주일을 지내시기를 다시 한번 축복합니다. 여러분, 또 한 가지 우리가 감사할 것이 있거든요. 그것은요, 한번 따라해 보시겠습니다. 고난이 축복인 줄 알고 감사합시다. 고난 중에도 우리가 뭐를 하자고요? 감사하자는 말입니다. 로마서 5장 3절 없네요. 제가 읽겠습니다. 다만 이뿐 아니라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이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은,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앎이로다. 아멘. 사도 바울은 환난이라고 하는 고난의 상황이 결국 인내와 연단과 소망을 이루는 것이기 때문에 감사하자 했던 것입니다. 올해 여러분, 기독교 문화 중에서 굉장히 이슈가 된 영화를 기억하실 것입니다. 우리 교회가 한번 다 같이 가서 관람을 했지 않습니까? 제목 기억나세요? 예, King of Kings라는 영화인데요. 이 영화가 한국에서 제작이 되어서 북미를 중심으로 엄청난 흥행을 불러왔습니다. 북미에서만 걷어들인, 이 영화를 통해서 걷어들인 수익이요, 1,000억 원, 1,000억 원이 넘는다고 합니다. 근데 이 영화의 감독이 한국 사람이죠. 장성호 감독이라는 사람입니다. 이분의 인터뷰를 들어봤거든요. 이 영화가요, 제작되는데 이분이 인터뷰를 하면서 자기 그 이제 인터뷰의 제목을 고난이 축복입니다, 이렇게 하고 이제 인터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뭐가 그렇게 고난이 많았나 보니까요, 이 영화가 제작되는 기간이, 여러분 영화 한 편이 몇 년에 제작이 됩니까?
뭐 이렇게 시나리오 해가지고 하면은 뭐 1, 2년, 2, 3년 정도면은 이제 제작이 되고 빨리 그게 해야지 이제 그 썼던 돈도 거두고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 영화가 제작되는 기간이 10년이었답니다. 10년. 1, 2년 사이에 만들어진 것이 아니라 영화 한 편, 애니메이션 한 편을 만드는데 10년이나 걸렸으니까 얼마나 많은 우여곡절이 있었는지 모릅니다. 이분이 인터뷰에서 하는 말이요. 지난 10년간 너무나 힘들고 어렵고 포기하고 싶은 순간들이 얼마나 많았는지 모른다. 회사는 문을 닫을 위기가 수도 없이 많이 있었다. 정말로 포기하고 싶고 그만두고 싶고 도망가고 싶은 순간들이 계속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감독이, 장 감독이 이렇게 자기 나름대로의 고난의 시간들, 이게 제대로 진행이 안 되고 뭐가 삐걱대니까 잘 안 되는 거잖아요. 이 고난의 시간들을 지날 때 그 이 감독이 다니던 교회 목사님이 자주 하시던 설교가 고난이 축복이다라는 주제를 가지고 그렇게 설교를 하셨대요. 그때마다 이 감독이 있잖아요. 이랬답니다. 목사님 참 말씀 쉽게 하신다. 내가 지금 어떤 고난을, 내가 지금 지나고 있는 시간들이 어떤 형편인지를 알면은 목사님 내 상황을 알면 함부로 그렇게 말하기가 쉽지 않을 것이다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그렇게 캄캄한 어두운 시간들을 지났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장 감독이 하는 말이 지난 10년이라고 하는 긴 터널을 지나고 보니까 진짜로 목사님의 설교와 같이 고난이 얼마나 큰 축복인지를 깨닫게 되었다라고 말을 하였습니다. 영화를 한 편 만드는데 10년이 걸린다고 하면 뭔가 잘못된 것입니다. 그만큼 어렵고 힘든 순간들이 많았다는 뜻입니다. 중간에 중지되고 또 폐지되는 것이 그냥 없어지는 것이 더 자연스러운 것일 수가 있어요. 하지만 그 긴 고난의 터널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이 감독의 믿음을 연단시키셨고 이 모든 것들이 합력해서 선을 이루는 하나님의 역사를 보게 하셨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닥친, 저와 여러분에게 닥친 고난의 규모가 크다고 한다면 그만큼 그릇이 크다는 뜻인 줄로 믿습니다. 명검이라고 하는 것은요, 대장장이에게 무수하게 두들겨 맞고요, 뜨거운 불과 차가운 물에 얼마나 담구어지는지 모릅니다.
그런 무수한 망치질 끝에 명검이 탄생하게 되는 것이죠. 마찬가지로 저와 여러분의 삶에 고난이 깊고 짙다고 한다면 하나님께서 그만큼 귀하게 쓰시고자 하는 명검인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고난이 유독 깊고 어둡다 싶을지라도 우리는 주님 앞에서 감사하는 그 감사의 중심을 잊지 말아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여러분에게 고난이 여러 가지 모양으로 계속되고 있다면 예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특별 훈련 중에 삼고 계시는 것입니다. 아무에게나 그런 특별 훈련을 하지는 않는 것입니다. 군대 훈련소 여러분, 훈련을 받다 보면요, 밤마다 몇 명씩 사라져요. 특전사로 차출이 되는 것입니다. 딱 내무반에 앉아 있으면요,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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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이러면은 특전사 막 낙하산 그 명찰을 하신 분들이 데리고 가요. 아무나 데리고 가겠습니까? 체력이 되고 정신력이 되고 체격도 키도 커야 됩니다. 그런 사람들이 차출이 되고 뽑히게 되는 것이죠. 강한 훈련을 버틸 만한 사람을 뽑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일반 병으로 <laughs> 차출을 안 되고 특전사들이 막 산에서 밥을 굶어가면서 강한 훈련을 받고 무기를 막 조절하고 뱀을 뜯어먹고 이럴 때 저는 운전병 출발하겠습니다. <laughs> 진짜로 운전병 그러거든요. 좌회전하겠습니다. <laughs> 특전사들은 산에서 뱀 뜯어먹고 이러는데 저는 정지하겠습니다. <laughs> 할 만한 사람에게, 할 수 있는 사람에게 특별한 임무와 훈련이 주어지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특전사는요, 고난이라고 이름 붙여진 훈련을 받기 때문에 어렵고 힘들 때에는 여러분, 그럴 때일수록 나를 강하게 만들어 가시는 주님의 계획하심을 믿기 때문에 우리는 끝까지 감사하는 삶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나를 특별하게 사용하시는 주님의 계획하심 가운데에 쓰임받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갑자기 삶에 여러 가지 어려움들이 닥쳐왔고 여러 가지 문제 가운데 놓이게 되었다면 저와 여러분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주님 앞에 감사로 영광 돌리는 우리 수성교회 되기를 축복합니다. 예수님께서는요, 나를 고난이라는 도구를 통해서 큰 그릇으로 빚어 가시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는 추수감사 주일을 지내면서 두 가지 감사를 묵상했습니다. 첫 번째는 우리가 천국 시민 된 것을 감사하고요. 두 번째는 고난이 축복인 줄 알고 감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감사는요, 단지 기분 좋은 어떤 그런 기분의 어떤 분야가 아닙니다. 감사는요, 능력인 줄로 믿습니다. 감사가 가득한 교회와 삶이 복된 교회이고 은혜로운 교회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천국 시민이 천국 시민권을 얻게 되었기 때문에 여러분 기쁨으로 신앙생활하시고 감사함으로 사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고난 속에서도 여전히 나를 다듬어 가시는 그런 하나님의 특별한 섭리하심을 인정하면서 이 추수감사주일에 저와 여러분이 날마다 감사하고 입술로 감사하고 삶으로 우리 주님께 감사로 영광 올려드리는 수성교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아멘.